베베핀 베베핀 베베핀. 상어가족 손가락 놀이. 아기 상어 아기 상어 어디 있나? 여기 있지 여기 있지 아기 상어. 아기 상어 아기 상어 뭐하나? 첨벙첨벙 수영해요. 어프 어프 어프. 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아기 상어. 엄마 상어 엄마 상어 어디 있나? 여기 있지 여기 있지 엄마 상어. 엄마 상어 엄마 상어 뭐하나? 흔들흔들 춤을 춰요. 실룩실룩실룩. 엄마 상어 뚜루루뚜루 엄마 상어 뚜루루뚜루 엄마 상어 뚜루루뚜루 엄마 상어. 아빠 상어 아빠 상어 어디 있나?
여기 있지 여기 있지 아빠 상어.
아빠 상어 아빠 상어 뭐하나?
뚝딱뚝딱 요리해요. 보글보글보글.
아빠 상어 뚜루루뚜루 아빠 상어 뚜루루뚜루 아빠 상어 뚜루루뚜루 아빠 상어. 할머니 상어 할머니 상어 어디 있나? 여기 있지 여기 있지 할머니 상어. 할머니 상어 할머니 상어 뭐하나? 랄랄랄라 노래해요. 뚜루뚜루뚜. 할머니 상어 뚜루루뚜루 할머니 상어 뚜루루뚜루 할머니 상어 뚜루루뚜루 할머니 상어. 할아버지 상어 할아버지 상어 어디 있나? 여기 있지 여기 있지 할아버지 상어. 할아버지 상어 할아버지 상어 뭐하나? 알록달록 색칠해요. 쓱쓱쓱. 할아버지 상어 뚜루루뚜루 할아버지 상어 뚜루루뚜루 할아버지 상어 뚜루루뚜루 할아버지 상어. 상어 가족 상어 가족 손가락 놀이. 꼬물꼬물 꼬물꼬물 손가락 놀이. 예!
공룡 손가락 놀이.
티렉스 티렉스 어디 있나?
여기 있지, 여기 있지, 티렉스.
티렉스 티렉스 함께 춤춰요.
나를 따라 해봐요. 쿵쿵쿵.
티렉스 쿵쿵쿵 티렉스 쿵쿵쿵 티렉스 쿵쿵쿵 티렉스. 트리케라톱스 트리케라톱스 어디 있나?
여기 있지, 여기 있지, 트리케라톱스.
트리케라톱스 트리케라톱스 함께 춤춰요.
나를 따라 해봐요. 흔들 흔들 흔들.
트리케라톱스 흔들흔들 트리케라톱스 흔들흔들 트리케라톱스 흔들흔들 트리케라톱스. 프테라노돈 프테라노돈 어디 있나?
여기 있지, 여기 있지, 프테라노돈.
프테라노돈 프테라노돈 함께 춤춰요.
나를 따라 해봐요. 슝슝슝.
프테라노돈 슝슝슝 프테라노돈 슝슝슝 프테라노돈 슝슝슝 프테라노돈.
아, 아.
벨로키랍토르 벨로키랍토르 어디 있나?
여기 있지, 여기 있지, 벨로키랍토르.
벨로키랍토르 벨로키랍토르 함께 춤춰요.
나를 따라 해봐요. 달려 달려 달려.
벨로키랍토르 달려 달려 벨로키랍토르 달려 달려 벨로키랍토르 달려 달려 벨로키랍토르.
음, 아.
브라키오사우루스 브라키오사우루스 어디 있나?
여기 있지, 여기 있지, 브라키오사우루스.
브라키오사우루스 브라키오사우루스 함께 춤춰요.
나를 따라 해봐요. 실룩 실룩 실룩.
브라키오사우루스 실룩실룩 브라키오사우루스 실룩실룩 브라키오사우루스 실룩실룩 브라키오사우루스. 우리는 무서운 공룡 친구들 캉캉캉 공룡 손가락 놀이. 예!
손가락 놀이.
랄랄랄라 랄랄랄랄랄라
랄랄랄라 손가락 놀이. 우와, 저도 해볼래요.
아빠는 어디 있을까?
아빠, 아빠 어디 있나?
여기 있지, 여기 있지, 아빠 여기 있지. 그럼 엄마는 어디 있을까?
엄마, 엄마 어디 있나?
여기 있지, 여기 있지, 엄마 여기 있지. 형아는 어디 있을까?
형아, 형아 어디 있나?
여기 있지, 여기 있지, 형아 여기 있지. 누나는 어디 있을까?
누나, 누나 어디 있나?
여기 있지, 여기 있지, 누나 여기 있지.
<laughs> 너무 재밌어요. 그런데 나는 어디 있어요?
베베핀, 베베핀 어디 있나?
음, 아하! 여기 있지, 여기 있지, 여기 있어요. 아빠, 엄마, 형아, 누나, 그리고 핀. 우리는 모두 가족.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재미있는 손가락 놀이. 동물 소리. 누굴까? 누굴까?
어떤 동물인지 맞춰봐.
예!
누굴까 누굴까 빙글 꼬불꼬불 귀여운 꼬리.
강아지?
땡! 고양이? 땡!
토끼?
아니야. 누굴까 누굴까 말랑 동글동글 분홍색 코. 아하!
돼지였어.
정답! 나는 바로 꿀꿀돼지.
꿀꿀. 누굴까 누굴까 길쭉 납작납작 노란색 부리.
닭?
땡!
펭귄?
땡!
독수리?
아니야. 누굴까 누굴까 넓적 파닥파닥 큰 물갈퀴.
아하! 오리였어.
정답! 나는 바로 꾀꾀고리.
꽥꽥.
누굴까 누굴까 검정 하얀 몸통 재밌는 무늬.
판다?
땡.
스컹크?
땡.
얼룩말?
아니야. 누굴까 누굴까 위로 뾰족뾰족 자그마한 뿔.
아하! 소였어.
정답! 나는 바로 음메 음메소.
음메!
누굴까 누굴까 길쭉 날카로운 뾰족한 손톱.
곰?
땡!
늑대?
땡!
두더지?
아니야. 누굴까 누굴까 느릿 엉금엉금 느린 움직임.
아하! 나무늘보였어.
정답! 나는 바로 나무늘보.
느리 느리. 누굴까 누굴까 뾰족 크앙크앙 무서운 이빨.
사자?
땡! 호랑이? 땡!
티렉스?
아니에요. 누굴까 누굴까 뚜루뚜루루루 춤도 추지요.
아하!
아기 상어구나.
정답! 나는 바로 아기 상어.
누굴까? 누굴까? 어떤 동물인지 맞춰보자. 누굴까? 누굴까? 우리는 동물 친구들. <laughs>
나를 따라 해봐요. 어?
아, 아. 춤출 준비 됐니?
네!
아빠 보고 따라해봐. 따라해봐요 pinkfong처럼.
따라해봐요 pinkfong처럼.
엉덩이를 실룩실룩.
엉덩이를 실룩실룩.
우리 다 함께 빙글빙글.
우리 다 함께 빙글빙글.
얼음. 나를 따라해봐요. 나를 따라해봐요. 따라해봐요 hogi처럼.
따라해봐요 hogi처럼.
발을 쭉쭉 이쪽 저쪽.
발을 쭉쭉 이쪽 저쪽.
움직여봐요 위아래로.
움직여봐요 위아래로.
얼음. 어? 나를 따라해봐요. 나를 따라해봐요.
라라라라라라라라. 하나, 둘, 셋. 얼음. 라라라라라라라라. 제자리에서 얼음. 라라라라라라라라. 하나, 둘, 셋. 얼음. 라라라라라라라라. 제자리에서 얼음.
따라해봐요 포키처럼.
따라해봐요 포키처럼.
꼬리를 흔들 흔들 흔들.
꼬리를 흔들 흔들 흔들.
올라가봐요 영차 영차.
올라가봐요 영차 영차.
얼음. 음? 나를 따라해봐요. 나를 따라해봐요. 따라해봐요 제니처럼.
따라해봐요 제니처럼.
어깨를 으쓱 으쓱 으쓱.
어깨를 으쓱 으쓱 으쓱.
깡총 뛰고 빙글 돌아요.
깡총 뛰고 빙글 돌아요.
얼음. 나를 따라해봐요. 나를 따라해봐요.
라라라라라라라라. 하나, 둘, 셋. 얼음. 라라라라라라라라. 제자리에서 얼음. 라라라라라라라라. 하나, 둘, 셋. 얼음. 라라라라라라라라. 제자리에서 얼음.
셋까지 세어봐. 예! 화가 나요 쿵쿵 짜증나요 흥흥 더 이상은 못 참겠어요. 너무 화가 날 땐 어떻게 해야 하죠?
숨을 크게 쉬고 셋까지 세어봐. 하나, 둘, 셋.
괜찮아 괜찮아 이젠 괜찮아. 와, 들어갔다.
잘했어. <laughs>
누나, 조심해야지. 화가 나요 쿵쿵 짜증나요 흥흥 더 이상은 못 참겠어요. 이. 너무 화가 날 땐 어떻게 해야 하죠?
숨을 크게 쉬고 셋까지 세어봐. 하나, 둘, 셋.
괜찮아 괜찮아 이젠 괜찮아.
미안해.
괜찮아.
내 차례야. 화가 나요 쿵쿵 짜증나요 흥흥 더 이상은 못 참겠어요. 너무 화가 날 땐 어떻게 해야 하죠?
숨을 크게 쉬고 셋까지 세어봐. 하나, 둘, 셋.
괜찮아 괜찮아 이젠 괜찮아. 이젠 그러면 안 돼. 미안해.
어? 으아! 화가 나요 쿵쿵 짜증나요 흥흥 더 이상은 못 참겠어요.
아, 이런.
너무 화가 날 땐 어떻게 해야 하죠?
휴.
숨을 크게 쉬고 셋까지 세어봐요. 하나, 둘, 셋!
괜찮아 괜찮아 이젠 괜찮아. 다신 그러지 마. 괜찮아 괜찮아 이젠 괜찮아.
참지 말고 응가해요. 꾸르르르르 꾸르르르르 꾸꾸꾸꾸꾸 꾸르르르르 꾸르꾸르 배가 꾸르르 꾸르르 꾸르꾸르 꾸르 배가 꾸르르 꾸르르. 조금 더 조금 더 놀고 싶은데 더 이상은 못 참겠어요. 잠시만 기다려줘.
걱정 마.
나랑 같이 타야 해.
응, 알겠어.
응가 마려울 땐 응가 응응응.
응가.
참지 말고 시원하게 응가해.
응가.
다 같이 놀이터에서 기다려준대.
응, 응, 응.
응가 마려울 땐 응가 응응응.
응가.
잘했어.
핀, 기다리고 있었어.
고마워. 찌리찌리찌리 배가 찌리리 찌리리 찌리찌리찌리 배가 찌리리. 우와. 조금 더 조금 더 놀고 싶은데 더 이상은 못 참겠어요. 잠시만 기다려줘. 응, 누나. 브로디도 기다려줄 거지?
응, 응, 물론이지.
쉬야 마려울 땐 쉬야 쉬쉬쉬.
쉬야.
참지 말고 시원하게 쉬야 해.
쉬야.
다 같이 놀이터에서 기다려준대.
쉬, 쉬, 쉬.
쉬야 마려울 땐 쉬야 쉬쉬쉬.
휴, 시원해. 자, 누나 어서 타. 기다려줘서 고마워.
오, 이러다 늦겠어. 모두 안전벨트 잘 맸지?
네.
꾸르꾸르꾸르 배가 꾸르르 꾸르르 꾸르꾸르꾸르 배가 꾸르르. 으악! 조금 더 조금 더 참고 싶은데 더 이상은 못 참겠어요. 기다려줘야 해.
응가 마려울 땐 응가 응응응.
응가.
참지 말고 시원하게 응가해.
응가.
다 같이 자동차에서 기다려준대.
응, 응, 응.
응가 마려울 땐 응가 응응응.
휴, 이제 됐다.
모두 정말 잘했어.
참지 마세요. 유튜브에서 베베핀을 검색하세요.